삶이 예배다. 말씀대로 살고 예배드려야 예배가 열납되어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을 얻을 수 있다. 사건과 사고로 우리의 믿음이 드러난다. 낮추시고 시험하실 때 나의 상태를 알 수 있다. 요즘은 지옥 가지 말자, 천국만 가자, 천국만 가자, 천국만 가자, 천국만 가자. 이 생각뿐이다. 그러니까 생각을, 말을, 행동을, 물질을 명하신 대로 더 성전 중심, 더 기도 중심, 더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지. 이런 마음을 주신다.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는 책이다. 다 적혀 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이 적혀 있다. 천국 가는 방법도 적혀 있다. 하나님은 낮춰놓고 시험하신다. 말씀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선택에 따르는 결과를 볼 수 있게 해 놓으셨다. 이 땅은 정말 안개와 같이 금방 사라진다. 젊었을 때 심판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고통으로 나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기름 준비, 달란트 남기기, 양대기 하자. 거룩한 무리와 함께 뭉치자. 천국만 가면 된다. 다시 시작하면 된다. 다시 말씀대로 하면 된다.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 계명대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자. 교회와 주의 종 사랑은 금은 보석으로, 이웃은 내 몸처럼 그냥 사랑하면 된다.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내 마음은 하늘에 다 가 있다. 아멘. 그래서 이런 마음을 얻을 수 있나 보다. 계속 마음을 하늘에 두자. 아멘.